근데 유나야, 성경에도 키가 크고 힘센 거인에 맞서 싸웠던 사람이 있었어.
거인? 무섭겠다.
바로 다윗이야. 모두가 골리앗을 무서워했지만 다윗은 그렇지 않았어.
방금 축구에서 이긴 내 친구들 같아.
이스라엘 나라와 블레셋 나라 간의 싸움이 벌어졌어요.
슈퍼북 명장면 베스트!
오늘의 이야기는 무시무시한 골리앗 앞에 나선 다윗의 이야기예요.
다윗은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오늘의 성경 이야기, 슈퍼북 속으로
고고고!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너를 내 손에 넘겨주실 것이다. 블레셋군의 시체를 공중의 새들의 먹이로 줄 것이다.
골리앗 너무너무 무서워.
우리 모두 다윗이 이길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해요. 다윗 이겨라! 다윗 이겨라!
너는 칼과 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이름으로 네게 나간다.
너희 하나님은 약해. 으아!
골리앗이 휘두른 칼에 다윗의 물맷돌 주머니가 끊어졌어.
이미 늦었어.
다윗 힘내! 안 돼! 우와, 맞았다!
다윗이 던진 물맷돌이 골리앗 이마에 박히면서 골리앗이 땅에 쓰러졌어요.
나의 하나님은 약하지 않아.
골리앗이 힘없이 쓰러져 죽자 블레셋 나라 군인들은 모두 도망쳐버렸어요.
이겼어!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물맷돌을 잘 던져서?
골리앗보다 다윗이 머리가 좋아서?
아니에요. 다윗은 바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기 때문이에요.
다윗이 가장 큰 무기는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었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있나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한 주 보내요.